안녕하세요, 마을레님이에요. 오늘은 발렌타인데이에 잘 어울리는 귀걸이를 만들어봤어요. 반짝반짝 화려해서 특별한 날 착용하기 딱일 것 같아요. 초콜릿 모양 몰드를 사용해서 간단하게 만들어봤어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오늘은 화이트 수지 점토를 사용했어요. 화이트 수지 점토는 물감을 섞어서 원하는 색으로 마음대로 만들 수가 있어요. 갈색이랑 검정색을 섞어서 초코색을 만들어주세요. 초콜릿 모양 몰드에 빈틈없이 꾹꾹 눌러서 넣어주세요. 몰드에 넣은 점토는 거의 다 마르고 꺼내야지 모양이 망가지지 않아요. 크림은 천사 점토로 채워줬어요. 점토가 마르는 동안 다른 작업들을 먼저 해줄 거예요. 귀걸이 재료들을 이렇게 연결시켜 줄 거예요. 먼저 오링을 하나 열어주세요. 여기에는 리본 파츠 하나만 걸고 닫아줬어요. 새로 오링을 열어서 리본 파츠, 고리 파츠, 그리고 스프링 훅까지 모두 걸고 닫아주세요. 다음은 밑으로 떨어지는 드롭 장식을 만들어줄 거예요. 재료들을 순서대로 연결해줬어요. 그리고 구자핀을 짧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면 한쪽에는 구자핀, 한쪽에는 비즈캡이 달려요. 총 2개 만들어서 각각 진주를 붙여줄게요. 레진이나 접착제로 진주를 고정시켜주세요. 다른 하나에는 그라데이션 진주를 올려줄 거예요. 진주가 크기랑 색상별로 들어있어서 마음에 드는 진주로 골라서 붙이면 돼요. 이제 점토가 거의 다 굳어서 몰드에서 꺼내줬어요. 구자핀을 점토에 꽂아서 구멍을 뚫어줄 거예요. 구자핀 끝에 접착제를 묻히고 다시 꽂아서 단단하게 고정시켜주세요. 크림 뒷면에 짧게 자른 구자핀을 붙여줄 거예요. 목공 접착제를 구자핀에 묻혀서 붙여줬어요. 구자핀을 리본 파츠 아래 연결하면 이런 모습이 돼요. 이제 초콜릿이랑 리본 부분을 연결해줄 거예요. 초콜릿 윗부분에 리본 파츠 끝부분을 걸쳐서 붙여주세요.
저는 더 단단하게 고정시키고 싶어서 접착제가 마르고 나서 뒷면에 레진을 조금 올려서 고정시켜 줄 거예요. 초콜릿이랑 리본 사이에 고점도 레진을 올리고 완전히 경화시켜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귀걸이가 완성됐어요. 하나는 쿠앤크 버전으로 귀지를 달아서 귀를 안 뚫어도 착용할 수 있게 만들어봤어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